우와.
저 오빠 얼마나 약 올렸는지 몰라 오면서 자기가 이길 거라고.
어디 누구지?
저 지금 월대 같은 오빠.
핑크색?
저 뛰어.
<laughs> 월대 같은.
<laughs> 저 오빠? 여기? 여기 그냥 근데 여기 어느 수준인지 모르겠어.
잘할 것 같은데?
우리 상대로 한 거 보면은 잘할 것 같아.
살짝 자기가 이길 것처럼 얘기했는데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닌데 우리보단 잘했어. 의생대는 막 축구를 막 많이 하는 과는 아닌데.
이거 엄청 빨라.
그니까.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갈래고를 마치 입었네. 우리 골키퍼 누구야?
연우.
아, 연우.
연우 못 뛰는데 골키퍼 같던데?
왜?
근데 잘해. 아니, 근데 딱 봐도 잘하지 않아?
저
빨리 이겼으면 좋겠다.
어.
키 큰 건다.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저 여기 뭐 단과대, 야, 단과대가 어디라 했지?
의생대.
의생대? 의생대 분들 되게 잘하시네.
의생대인데 그거 생명건강공학.
생명건강공학. 이름만 들으면 공대 같다.
살짝 그거.
그러게.
どうやって聞いたの？
그니까
진짜 신기해. 어떻게 다 평균적으로.
그게 다 마르고.
그래서 운동할 것 같은 몸이야.
어.
내가 아까 스킨했어. 그래서 잘생겼어.
<laughs> 야, 그만 말해.
라고 아까 누가 했지?
<laughs>
아까 누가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승진 오빠.
우요. 윤호 살짝 불안한데?
아, 안 먹었지. 먹었는데 어, 맞네.
그러니까 좀
근데 오늘 되게 뭔가 팽팽한데?
어.
빨라.
でも可愛いよ。
오.
엄청 빨라. 빨라.
可愛いけど。
우리도 빨라야 될 것 같아.
우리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저 사람들 고민을 안 하고 패스를 그냥 탁탁함.
우리 지금 막 정신이 없는 거야.
우리 지금 딱 봐도 올려다니잖아.
あ蹴飛ばせ、そんなのこうやってさ。そんな蹴飛ばせよ。悪いよじゃがとか言ってんじゃねえぞ、マジで。うるせえよ。
비범이
걔 뭐,
늦게 와가지고.
아, 걔 온대?
そんなの行
어, 오긴 오는데 늦는다고 가서.
아,
근데 9시 시작이니까.
아, 괜찮아. 11시까지 하면 되지. 그 전에 오는 거 아님?
뭘 일단 알겠다 이랬는데.
え、アニメ。
너도 약간 진심 되는 것 같아. 이 축구에.
온 김에 또 이겨야 돼요.
그니까.
이기면 좋잖아.
오늘은 지민이와 우리와 한 팀이네.
<laughs>
<laughs> 마음껏 응원해.
그래, 마음껏 응원해. 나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 기회야. 대놓고 마음껏 응원해.
迷いだ。
우리 얼마나
그다지 훌륭하지 않.
똥이 맞춰라.
완벽하진 않은데 근데 귀여워.
어. 아, 뭔지 알겠어.
그런 느낌?だって
うざいよ。
かわいい。
내가 제일 세상에서 제일 싫은 말은
어.
말랐대를 여자가 それ、평소
うざいだね。
うるせえよな、本当に。
어.
お前がやってから言え。
お
まあそれ、でも、マラってるけど。
いやいやいや。
いやいやいや、うん。
なんか5キロくらい。
うん。
そう<laughs>
な消えたうん、消えた。いいんだよ。だって、5キロ太ったらさ、
그만큼
いいよ、いいよ。
근데 우리 진짜 대단한 것 같은 게, 그 다른 과 매니저들은 막 20명이 있대.
顔
에?
그러니까 단과대 축구 거기에.
만약에 내가 말랐대
근데
어.
농담해요.
그 막 거기 그러면 거기도 경기 때마다 가냐 매니저들. 경기 때는 오지 해갖고 아 그래요? 어, 우리만큼 가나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런 건 경기가 아닌 거야.
려고
이거는 연습 경기인 거고
아,
아, 그 약간 백령체전 이런 것만?
진짜 경기 때만 오는 거고. 어 그러니까 우리만큼 오는 사람이 없어.
아니, 그 내 친구도 그 축구 동아리 하잖아.
어.
근데 거기도 매니저들 있는데 걔네 회식 때만 온대.
<laughs> 그래서 아, 그러니까 아, 경기 때는 다 오지 연습 경기 때는 안 오고 얘가 연습 경기가 뭔 차이지 했는데 그냥 친선 경기 이런 거 해갖고 어 우리는 <laughs> 그게
어.
아, 근데 우리는 할 일이 있으니까 오는 거지.
경기가 맞죠?
우리도.
앉을래 얘들아?
근데 그래서 되게 뿌듯했어. 우리만큼 열심히 하는 데가 없어.
근데 맞긴 해. 좀 부러워하잖아.
근데 사람들이 와 상 줘야 되겠는데 막 이러.
인정. 상 구다사이.
핫팩 있으니까 좀 좋.
어, 그니까. 나 손 바꿔가면서 찍는 중.
내 거 사라졌어. 하나 더 까? 이거 붙이는 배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배가 이제 슬슬 따뜻해졌어.
배가? 나도. <laughs>
갑자기 뭐가 느껴져서 뭐지?
あ、ひなのとこに入ってるわ。
아,
何？うん。入る入ってる。入ってる。なくしたやつやん。앉아 얘들아.
뭐야.
앉아.
너무 추워서 못 앉겠어.
진짜?
뭔가 그 엉덩이가 차가워 죽겠어.
아,
내빈들 같아.
아.
얘 왜 이렇게 웃겨?
응?
여기
<laughs>
우리가 제일 寒いや. 뛰지도 않고
왜 이렇게 흔들리지?
울었어?
왜?
알지? 알지?
뭐 따뜻하게 입는다고 입었는데 개춥다.
어, 그니까.
어이구.
핑크 신발이 맞네.
어, 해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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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 아니, 왜 안 돼?
아까비.
아까비.
<laughs> 아가비.
반개.
아, 아닌가? 아, 너무 아쉽다.
아직 0대0.
러브라이브
제발 지지만 않았어.
아, 나 안 졌으면 좋겠다, 오늘.
제발 지지만 마라.
빨리 응원해, 응원. 너네 응원 단장이야, 지금. 너네가 지금 치어리더야.
갑자기 그 생각 미나한테 누구나 여자친구야.
아, 리사가?
야, 이건 프리스타일이야.
응. 진짜? 왜 이렇게 연기가 나지? 아까도 탄내 계속 나는데.
어?
지금 내 배가 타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진짜? 범인 여기 있었다.
그치? 좀 흐릿해졌지?
야, 왜 이렇게 흐릿해졌지?
뭔가 무섭냐? 여기 들어오는 입구부터 뭐가 냄새가 이상한 거 나는 거야.
어, 아까 지원이가 담배 냄새 난다 막 그랬었는데?
어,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났어.
그거야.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뿌얘졌지?
무서워. 그러니까 무서워.
수상할 정도로.
응? 다 우리 거 보고 계셔.
재밌나 보다.
일단은 많이 생기는 거 아니야?
본때를 보여주자 우리.
안 돼!
왜 안 뻔했다.
안 돼.
어?
오, yes! 잘했어.
아, 근데 야, 너무 옵산데?
너무 없. 그리고 사람이 너무 없어 이제.
해야 되는데.
왜?
넣어야지.
넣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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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줘.
아, 근데 한경아, 이런 게 이게 옵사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나 못 봤다.
아, 못 봤어?
안경아, 이건 좀 아니지.
아니, 옵사 그거지. 그 딱 패스했을 때 받는 사람이 수비수보다 앞에 있으면
야, 근데 그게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올 때만 해당. 그러니까 이 선을 기준으로.
여기서 여기? 아, 이 선?
어.
아.
넣어야지.
아.
아이고. 어, 근데 할만한데?
그니까.
잘할 줄 알았는데.
할만해.
오히려 좋아.
아니, 상대 잘해.
근데 뭔가 이렇게 팽팽해서 좋아.
だから
보기에.
어, 막 완전 쳐발리는 그런 느낌이 안 나서 좋은데?
上まで。
응. 그래서 재미가 있어.
어, 할만한데?
<laughs> 근데 서로 막 축구를 많이 하는 단과대가 아니라 서로 좀 우리가 이길 수도 있겠는 걸 했을 수도 있는데.
누구지? 나는 되게 잘하는 줄 알았어.
여기?
아, 근데 잘하긴 하는데 엄청 잘하는 줄 알았어.
근데 뭐 근데 다른 우리 거기 통영에서 단과대가 그치?
근데 우리도 잘하는데?
이 냄새 나지?
응.
많잖아. 그래서 오늘 거기를 한다니까 아 그래? 그러면 축구 많이 안 하니까 너네가 이기겠다 이랬어.
아, 진짜?
그러니까 단과대별로 축구를 많이 하는 데가 있고 안 하는 데가 있으니까.
무즈.
음.
무즈.練習します。
상경아, 너 남자친구 아니야, 쟤?
어, 맞아.
아니 냄새 뭐야?
냄새 나지 않아?
이거 뭔 냄새?
오, 아까부터나.
여기.
근데 연기가 무슨
이거 내 배에서 나는 냄새 아니지?
근데 좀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나 막 삼겹살 되고 있는 거 아니지?
카지카. 카지카. 뭐야? 골 넣었어?
아니?
아니지?
응.
大丈夫。大丈夫。カレピカルピーさん。
응.
ハンバーガー
아, 냄새. 어디서 불닭볶음탕 아니야?
お酒
숨이 잘 안 쉬어지는데?
見てください。
はい、見ます。
本当に面白いから。
근데 진짜 일본에서 유명한가 봐.
그니까 진짜 재밌어.
오,
아이고.
진짜 빠르다.
숨 짠네?
아, 이거 냄새가.
그러니까 숨이 잘 안 쉬어져.
냄새가 진짜
그니까.
이거 뭐야?
야바이야. 오케이.
약간 기름 냄새인데?
이거 근데 어디서 막 맡아본 냄새야.
기름? 주유소 냄새.
뭐 할 때 나는 냄새인데?
아닌데? 약간 제사 지낼 때 냄새 같은데?
아, 뭐 타고 있는 거 아니야?
그 찜질방 그 불가마.
불가마? <laughs> 불감.
ツイッターチラツイッター
아, 진짜?
아이리버.
아.
아, 맞다.
고기 먹고 싶다.
인정. 지금 이 날씨에 밖에서 그거 먹으면 완전.
오, 고기 구워 먹고 싶어. 아이고. 다치지 말아요.
어,
야, 왔다.
어, 맞네.
응?
안녕.
パパが試験終わったら、おちゃんとリサちゃんと彼氏ちゃんと一緒に。
음. 어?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우리 괜찮아.
처음에는 좀 잘하는데?
재영
했는데 지금은
보고 싶다 그거. 그게 제일 보고 싶은데.
난 괜찮은 것 같은데?
パパはご飯食べたら둘이서
뭔가 근데 뭔가 동점? 뭔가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
아니, 우리가 이길만 한데?
얘기하자고?
제발 이겼으면 좋겠다.
池添に
이길만 해.
パパおもろいね。楽しいにゃー。
응.
あんたの彼氏が
응. 응. 아이고. 야, 쟤 아픈 거 아니야?
笑ったいね。ちょっと。なんか。
아픈 거 아니야?
누가?
성경이 남자친구.
え
아까 다친 거 아니었어?
え、진짜?
아니야?
아니래요.
아니야?
아니래요.
아, 배고파.
어, 그치? 야, 너도.
나 지금 아까 그거 이후로 아무것도 안 먹어.
왜 너 배고파? 알바? 아, 나 5시에 저녁 먹었거든?
뭐 먹었어?
나 파스타 해 먹었는데 또 배고파졌어.
아, 나 그 재영 오빠가 너 만드는 거 올릴 때마다
어.
어.
아, 씨, 맛있겠다.
아, 그니까.
무슨 냉면?
아이고.
평양냉면인가? 그것도 맛있어 보이고.
평양냉면. 나 근데 사실 평양냉면 안 좋아해.
진짜?
근데 먹었을 때 맛있었지 않아?
아니 그냥 아무 맛.
<laughs>
<laughs> 넌 파스타파야?
나 파스타파, 나 양식파.
너의 맞춤형 요리였구나.
우리 먹혔어.
왜?
大丈夫
안 돼.
근데 우리 항상 이길 것 같은데 지는다?
맞아.
1대 0.
그치? 뭔가 뭔가 이번에 이기겠는데 싶은데 왜 그럴까?
좀 더 분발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
막아. 파이팅!
何？うわ、お前彼氏やん、やっぱ。
彼氏やん。ありがとう。
彼氏やん。うまっ、5番。5番うまい。
5번
名前忘れちゃった。
성민?
わかんない。リサと동갑の人。インさん。
이승철?
어? 아, 따뜻해.
그러니까
うん。
아, 발바닥에 핫팩 붙여야겠는데?
그니까. 나 다음 주에는 붙여야겠다.
와, 진짜 좋겠다.
나 집에 있는데 붙여놓게.
감각이 발가락이 잘 없어.
그니까.
아, 배가 그래 따뜻하니까 좋아.
그니까.
그치?
어.
내 핫팩 왜 안 따뜻해지냐?
이거 어디다 붙였어?
어? 붙이진 않았어.
아, 이거? 이거?
어.
이거 완전 흔들어야 돼.
흔들어야 돼?
흔들고 주머니에 딱 넣어놓으면.
그래, 너가 좀 주물럭주물럭.
아, 나 이거 더 안에다 넣어놔야겠다.
너무. 근데 좀 따뜻해. 너 장갑 끼고 있어.
아, 그래? <laughs> 고마워.
나중에 뜨거워지잖아.
빨리 뜨거워졌으면
더 안쪽에다 붙여야겠어.
배?
어.
うま黒い人。
나 겹겹이 입었거든, 오늘 옷을.
최대한 얇은 옷을
うまいじゃん。
천천히, 천천히.
うまいじゃん。あ、ごめんなさい。うまいですね。すいません。生意気に言っちゃった。
미유랑 뭐 했어, 일본에서?
집에 받아줘.
미유가 감기 걸렸거든.
어.
그래서
어.
何もしなかった。
진짜? 미유 킹 받는 부위 봤어.
아 맞아. 小学生や완전.
でも可愛いから許してやる。
やばいでしょ。 유행했었어? 언니도? 그거.
어, 다
아, 진짜? 아, 진짜? 신기한데?
근데 보통 남자애들만?
따뜻한데?
약간 여자애들
몇 시까지 할 거야? 11시? 아, 이것도.
아이고, 아이고.
누구야? 너
아니 오늘 저 선수 안 뛰는데? 아니 사아까 침투했더니 저렇게 안 뛰는데?
<laughs>
어? 나 몸이 안 풀렸는데? 다 남자 그죠?
わかるわかるよね。でも一緒なんだけど顔が。もう髪の毛も一緒。わかる。
톱.
바다?
服も一緒だよ。
입코티.
안 돼.
어, 잘했어.
민아.
종민이 빠른데?
그니까.
リオンの彼氏してた。顔。
거의 리온だよ。
진짜? 미스테 미스테? 완전 궁금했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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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야, 너 다 들려?
리온이 리온이 남친?
어, 다 들리는데?
아, 나도 궁금했어. 근데 옛날에 인스타에 올라왔는데 우리 학교는
어, 나 너무 궁금했어.
응.
아니던데.
어.
그러면 리온이는 서울 가서 만나겠네?
응. 어.
그 사람이 오기도 하던데?
근데 그 사람 인천에
그 만난 경로가 어떻게 돼?
그니까.
그 일본에 있는 친구가 소개해줬대.
일본에 있는 친구가?
아, 어떡해?
응.
그러니까 그냥 아나?
알고 있었나?
리온이.
신기하다.
어.
근데 이게 다른 학교인데 어떻게 만났지 싶었어.
그니까. 아, 다른 학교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다른, 모르는 사람.
그니까. 왜냐면 지역이 다르면 만날 일이 잘 없는데.
그니까.
아, 없어.
없다고?
없나 봐.
뭐가 사진이?
안 돼, 궁금했는데.
<laughs>
그니까.
너는 실제로 본 적 있어, 리사?
아니, 없어.
없어?
아직. 리온. 없나 봐. ない。
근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딘가에.
아이고,
にゃい。
넘어지셨는데?
에?
근데 몰리는 걸 보면 크게 넘어지셨나 본데?
絶対ありそう。
絶対そう。
홍대는,
もしかして私も一緒？
顔ま、まだ、まだ。
아, 끝났네.
まだまだ似てない？
まだまだまだまだ。まだ似てない。2対2。
別に。
別に。